대승기신론으로 하는 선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페이지 인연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어, 이제 그 본론에 들어가서 첫 번째 단락인 인연을 이제 공부하시게 되고, 지난 시간에 잠깐 함께 이제 인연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 이렇게 인연을 맨 앞에 펼쳐놓은 이유는 어, 이 공부를 이제 하시는 어, 가장 그 크게 우리의 공부를 뚫고 어, 지나가는 그 줄기가 바로 이제 그 인연이라고 이제 점점 드러나시게 됩니다. 내 눈앞에 펼쳐진 모든 것들은 다 인연으로 드러납니다. 그 중에 가장 어, 우리가 그 넘어가기 힘든 그 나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인연으로 인해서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모든 인연은 결국은 무생이다라고 하는 것과 같이 맥락을 이어서 우리가 이제 어, 이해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연에 내가 제대로 통하지 않고서는 지금 앞에 드러난 일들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어, 납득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대상에 빨려 들어가게 돼요. 우리가 이제 공부 여정에서 먼저 신, 신성취가 되고 해행 발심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한 과정이 지금 그 인연에 내가 눈이 완전히 열려지는 거죠. 모든 인연은 결국은 의식의 작동 원리고, 그렇기 때문에 인연으로 드러난 것들은 다 무생입니다. 그런 일이 있지 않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인연에 제대로 한번 통해야만 우리가 이제 이 공부에서 어 훨씬 그 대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결국은 어 우리가 어 얻고자 하는 마음에 빨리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인연을 이제 설명하면서 의식을 이제 밀밀하게 드러, 드러나야 되는데, 그 의식에 내가 눈이 제대로 한번 어, 그, 그 확연한 그 이제 깨어남이 있으셔야 돼요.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 뿌리가 무명이라고 합니다. 이제 무명이라고 하는 것이 제팔 식의 첫 번째 이제 모양이고, 어, 업식에서 나온 거죠. 우리가 이제 모든 것을 앞으로 업식이라고 어, 이제 펼쳐지고 보는데, 어, 우리한테는 구상차자라고 해서 한번 생각이 일어나면 아홉 가지 모양으로 굴러갑니다. 그것이 이제 제팔 식에 있는 업식, 전식, 현식, 그리고 제칠 식에 있는 말라식, 그 다음에 제육 식에 있는 상속식, 이렇게 이제 의식까지는 여기이고, 그 다음부터는 의식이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건 너무나 거칠기 때문에 그냥 모양을 붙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모양만으로 얘기하면 무명업상, 능견상, 경계상, 지상, 상속상, 집취상, 계명자상, 그리고 기업상, 업계고상, 이렇게 해서 아홉 가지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이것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끝도 없이 어, 또 생각이 일어나서 그 생각에 끝도 없이 생각 일으키, 일으키다가 집착하고, 그래서 우리가 집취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거기에다 계명자 붙이고 이렇게 되면 이제 업을 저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상에, 기업상으로 굴러갔다가 결국은 그 기업상 안에 묶여서 괴로운 것이 업을 저질렀기 때문에 우리는 그 괴로움을 받게 되죠. 그러면 그것을 업계고, 업에 묶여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럼 계속해서 생각 일으켰다가 업 짓고 업수보 받고, 또 생각 일으켰다가 업 짓고 업수보 받고, 끝도 없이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내가 이러한 의식 구조 안에 있, 있는 한은 음, 영원히 이 틀 안에서 못 벗어납니다. 그리고 우리 깨어나는 것을 그냥 단순히 우리가 어, 뭐 마음 공부하고 지금 내가 마음 편안하게 하기 위한 깨어남은 사실은 이제 본질적인 면에서 어, 그 원래 어디에 목적을 둬야 되는지조차 지금 모르고 있는 거죠. 우리 지금 하고 있는 불법 공부는 그런 거 아닙니다. 일제의 모든 관점 자체가 사라져가면서 이 구경의 실상이 다 어디서 드러났는지가 나한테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의, 어, 우리가 이걸 생사를, 어, 내 생사를 해결해야 된다 하는 말을 이제 하고 있죠. 그 내가 구경의 어떠한, 어, 나의 존재 자체에 대한 구경적, 구경의 질문에 답을 내가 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하게 마음 편안하게 하고자 이런 공부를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처음에는 마음이 불편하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하는 부분에서 이 공부를 어, 시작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이제 진리의, 진리라는 거, 결국 내가 이제 그 진리의 눈을 뜨는 건데, 진리의 입장에서 볼 때 내가 괴롭든지 내가 너무 좋든지 행복하든지 그 진리는 하등 상관 안 해요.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이러한 그 이 세계 실상이 드러나야 돼요. 그 일체가 다 사실은 이 모든 걸 드러낸 당처는 진여, 당처라고 할 수 있는 진여 하나밖에 없고, 일체가 다 진여 하나로 드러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거기에 눈을 뜨는 것이고, 그것을 우리는 인연이라는 말로 이제 펼쳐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을 결국 떠야 되는 지점은 우리가 그 제팔식이라고 하는 의식 상태예요. 어, 우리가 이제 공부를 이제 하시면 결국은 육염심이라고 해서 이제 그 무명치단, 내가 거친 번뇌부터 밑에서 치고 올라와서 아주 미세한 우리의 그 제팔식에 들어있는 미세년까지 어, 내 안목으로 드러내고, 그리고 결국은 무명업상까지 내가 드러나야 결국은 이 공부가 이제 어, 이 증발심까지 왔노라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무명업상, 다시 말하면 무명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있지 않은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내 안목으로 드러나기 위해서 이름 짓고 그것을 규정해가는 과정이에요. 모든 것을 규정하고 규정해서 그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가서 그 극미세한 무명이라는 것이 나한테 드러나고 봤더니 그것이 진여와 하나도 다르지 않더라 하는 눈이 열리는 게 구경의 무명에 대한 나의 그 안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참으로 받아들이기가 이제 어렵죠. 그 지점을 드러낸 게 이제 제팔 식이에요. 제팔 식은 의식으로 보면 업식, 음, 그다음에 전식, 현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떤 걸 얘기하느냐. 모든 식은 그 앞에 물질로서 드러나. 우리 그것을 우리가 어, 색으로 드러난다 이렇게 이제 보죠. 그러니까 어떤 모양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업식은 무명 업상이라는 모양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그 이제 자기가 굴러서 전식, 이 전자가 구를 전자거든요. 그래서 전식이 되는데 전식의 모양은 능견상이라고요. 다시 말하면 볼 수 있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볼 수 있어서 앞에 드러나는 일체가 드러나는데 그게 결국은 식, 현식으로 드러나는 걸 우리가 그걸 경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한번 눈을 뜨는 건데 이 제팔 식에 눈을 뜬다고 하는 것은 어, 이것이 분명히 제팔 식이 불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게 염이고 의식이잖아요. 이제 의식 자체가 이제 어, 불각 상태에서만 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 제팔 식은 너무나 미세하기 때문에 분명히 어, 이것이 둘러 쪼개져서 어제 불각 상태가 됐는데 너무나 미세해서 여기는 분명히 쪼개졌는데 능소루가 미분됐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지점에서 도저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의식으로는 납득이 안 되는 지점인데 이게 그래서 깨어남의 여정으로 내가 이런 말들이 내 삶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눈이 떠진다고 하는 건 제팔 식의 눈을 뜨기 위해서 그 안목이 나한테 열리기 위해서 이 공부를 이제 하는 거죠. 제팔 식의 눈을 뜬다고 하는 거, 그 안목이 열어진다는 건 주객관이 있지 않는 어, 이 세계 실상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 전체가 우리한테는 눈이 깨어나지 않으면 전체가 주객관으로 이제 어, 펼쳐져 있죠. 그래서 자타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일체가 다 내가 책을 봐, 내가 꽃을 봐, 내가 있고 꽃이 있다고 생각하는 의식 구조는 이제 이게 자타로 나누어져 있는 거죠. 이러한 자타로 내가 있고 앞에 드러나는 대상이 진짜 있어. 이렇게 믿고 있는 의식 구조가 이제 분별사식이라고 해서 제칠 식부터 그렇게 이제 드러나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공부와, 공부가 어떤 이러한 해행발심을 거쳐서 나한테 드러나는 지점은 어, 결국 이 제팔 식이 내 안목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분명히 의식은 의식인데 일체가 식이 자기를 펼쳐내고 자기가 굴러서 자기를 봐요. 그러니까 이 자기가 자기를 보기 때문에 여기는 누가 무엇을 본다라고 하는 어, 그, 이 어떤 의식의 작동 원리 내지는 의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 무엇을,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자기를 펼쳐보내고 자기가 자기를 보고 드러난 것도 자기예요. 이게 다 의식이 하는 일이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의식이 의식을 펼쳐내고 의식이 자기가 굴러서 볼 수 있는 힘을 장착해서 의식을 보고 앞에 드러난 것도 의식으로 드러나 있다. 이 안목이 열리는 게 결국은 이제 우리가 십지 보살 중에서 제팔 지, 부동지, 제구 지, 선혜지, 제십 지, 법운지라고 해서 이러한 보살들한테 드러나는 경계가 바로 이제 제이 팔식의 눈을 뜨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십이 점차라는 것도 이렇게 드러나지만 실상 오십이 점차는 거기에 딱 맞는 저럼 정말 어, 이 부동지 보살이 있고, 어, 선혜지 보살이 있고, 그, 이렇게 있습니까? 이렇게 바라, 이렇게 들어, 어, 이제 그 공부의 말씀을 알아들으면 공부를 이제 굉장히 이제, 어, 빨리 눈을 뜨기가 어려우세요. 모든 것은 방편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어, 이 공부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라고 이렇게 지금 내가 이렇게 보이는 것에 대한 안내를 통해서 이제 그 공부를 조금이라도 어, 이, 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 놓으신 거죠. 그만큼 어려운 거야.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십지보살에서, 어, 이게 모든 보살의 꽃이 십지보살이잖아요. 그 중에서 맨 뒤에 있는 팔지, 구지, 십지가 돼야 우리가 이러한 제팔식의 눈을 뜨는 거죠. 이게 완전하게 이 세계 실상이 들어가면 우리가 그걸 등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등각이 끝이 아니고 묘각이라는 것이 위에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묘할 묘자. 묘는 이제 그 모든 것의 구경의 정점에는 그 묘자가 들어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기 생멸문이 그대로 진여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어, 이 의식이 그대로 진여에서 나온 것이고 진여와 단 하나도 다르지 않은 눈까지 열려요. 그러면 앞에 드러난 모든 일들이 그대로 진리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앞에 드러난 일에 손댈 것이 없다는 그 안목이 열려요. 우리가 진짜 쉬는 지점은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 공부는 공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부 경전에서는 그걸 이제 여실공의 개념을 가지고 먼저 말씀을 하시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여실불공을 얘기하셔요. 여실공이라는 것도 결국은 우리가 어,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그런 식의 공이 아니라 여실공이라고 하는 여기서 일어난 일체의 모든 것들, 우리가 이제 괴로워 즐거워 여기 너무 험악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뭐 이런 것들 일체가 다 어, 우리의 그 본래 면목 진여에는 영향을 줄 수가 없다. 그래서 공이에요. 그걸 여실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일이 있어, 있어도 진여는 눈 하나 깜짝 안 해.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이고 어, 그 진여가 진짜 나의 본래 면목. 우리가 이제 그것을 어, 이 몸이 내가 아니라 이제 눈이 진여, 내가 이제 진여로서 이 세상을 보게 된다면 이제 그 진여를 나의 본래 면목이다 하고 그 이럴 때 이제 갖다 이제 하는, 하시는 말씀은 바로 법신이란 말을 쓰시죠. 이 몸이 내가 아니고 법신이 너야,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래, 법신, 어, 진여 똑같은 말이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어, 이제 공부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팔식의 눈을 열면은 일체가 지금 앞에 펼쳐진 것이 어, 이 내가 무엇을 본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일체가 어, 모든 것이 의식이 의식을 펼쳐놓고 의식이 자기가 굴러서 볼 수 있는 힘을 장착해서 자기가 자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앞에 모든 경계라고 하는 거 드러내는 거죠. 깨어나지 못하고 범부 중생의 눈이면 각각 앞에 펼쳐진 것이 모양대로 이름대로 내 의식이 굴러가는 대로 규정하고 그것이 진짜 있다고 어, 믿고 있는 게 우리가 이제 흔히 범부 중생의 의식 구조라고 한다면 눈이 열리면 이 모든 것이 그 일이 단 하나도 있는 것이 아니라 일체가 식이 펼쳐져 있는 거죠. 식, 또 보는 것도 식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드러난 것도 식인 거예요. 그래서 이 지점이 눈이 열리는 거예요. 이 어, 제팔식이라고 하는 걸. 여기를 이제 불상응념이라고 해서 어떤 것도 물들이지 않고 자체가 자기가 굴러서 자기를 펼쳐내고 자기가 자기를 보는 거예요. 이 지점이 이제 눈이 열리면 이걸 전체적 안목에서 말을 하면은 마음이 마음을 드러내고 마음이 마음을 본다고 얘기를 해요. 이게 우리의 구경의 실제예요. 그래서 실상은 어떤 것도 우리가 지금 내가 보고 내가 듣고 하는 것 같지만 그런 일은 있지 않습니다. 일체가 다 진여, 진여 하나밖에 있지 않아요. 그걸 우리가 다른 말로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이 마음을 펼쳐내고 마음이 마음을 보고 그리고 일체가 다 마음으로 드러났던 그 안목이 드러나면 일체가 마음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마음밖에 한 물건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일체가 마음에서 마음이 드러난 거랑 그 눈이 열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있다고 믿는 일들은 단 하나도 있지 않아요. 정말 정말 차갑게 정말 완전하게 단 하나도 있지 않은 눈이 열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앞에 펼쳐진 모든 것을 어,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그 안목이 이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이렇게 인연으로 드러났는데 인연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의식의 작동 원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무명업상이라고 하는 어, 그 제팔식의 첫 번째 무명, 무명으로 드러난 거. 앞에 일체 모든 것, 나를 포함해서 내 몸까지 다 무명업상이 드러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의식을 한번 아주 밀밀히 이제 보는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의식은 인과로 이제 모든 것을 풀어내고 있죠. 내가 모든 걸 인식하는 어, 그 구조는 바로 인과로 내가 인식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앞에 무엇을 설명하려면 어, 이것은 이렇게 이제 원인이 있고 원인과 결과를 가지고 설명을 해요. 또 그러려면 그 전에 이미 나한테 둘로 나누어져 있고 또 내가 어떤 것을 설명하고 그 풀이하는 과정에서 어, 그 시간, 시간에 내가 먼저 이제 그, 이, 그 시간이 나한테 먼저 들어오고 시간이 열리면 공간이 펼쳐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어, 인과로, 그래서 더 자세하게 말하면 인연과로 인해서 내 의식이 계속 작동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앞에 모든 일들은 진짜 있는 일들이 됩니다. 이게 이제 이게 그 인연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펼쳐지는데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어 현재 의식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했을 때의 의식 구조에서 내 의식의 그 인과는 어 어떤 단선적 구조의 인과예요. 그러니까 어 아주 하나의 인과로 내가 모든 걸 이제 설명을 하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어 이 사람한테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을 했어요. 이제 앞에 어떤 분이 계신데 내가 제가 그분께 아주 심하게 모욕을 줬어요. 자, 그럼 이런 일이 있다고 한번 보면 그분이 이제 그래서 그로 인해서 내가 인을 지었기 때문에 그분이 얼마나 지금 어, 마음이 불편하고 괴로우시겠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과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러면 내가 기, 그 험한 말을 했기 때문에 그분이 나, 내게도 당연히 어, 얼굴도 표정도 밝지 않고 그리고 말도 나한테 곱게 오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그런 어, 하나의 일만 보면 원인을 지었기 때문에 결과가 이런 거야 라고 이게 생각을 해요. 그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단선적 인과예요. 이러니까 이런 거야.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우리가 인과인데, 그러니까 모든 드러난 것은 인과로 드러났는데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보는 것은 지금 우리가 눈이 밝아지지 않았을 때의 인과예요. 그런데 실상은 이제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이 그 나라고 하는 이 이제 지금 이게 이제 결국 무명업상인데 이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하는 이 모양이 드러났어요. 무명업상이 분명히 나라고 이렇게 드러나는 것은 인과로 드러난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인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똑같은 말인데 인과로 드러났는데 그렇게 단선적 구조로 드러난 인과가 아닌 거예요. 나라는 건. 그러니까 이 나라라고 하는 이 모양이 드러나려면 그 수많은 그 인연이 중중무진으로 연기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인연이 결국은 의식이고 그 의식이 중중무진으로 어 이제 연계되는 거죠. 중중은 끝도 없이 이게 겹치고 얽혀서 어 이것이 이제 그렇게 쌓여진 모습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것이 또 계속 연달아서 그 연이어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반연해서. 그러한 모습 우리가 중중무진 연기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우리는 그거 하나를 보죠. 왜냐하면 내가 아까 그분께 아주 기분 나쁜 말을 해서 그랬더니 그분도 나한테 화를 냈든지 표정이 안 좋으시든지 뭔가 기분 나쁜 반응이 오는 거죠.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인과다 이런 얘기예요. 내가 원인을 주니까 저분도 기분 나쁜 표정으로 나를 봐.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런 단선적 구조인데, 그럼 그분이 집에 가서 어 오늘 굉장히 모욕을 받아서 기분이 나빴어요. 그럼 집에 가서 얼굴이 편하지가 않으시겠죠. 마음이 불편하고 그래서 집에 가서 식구들한테 알 수 없는 짜증을 내고 눈, 눈물을 흘리고 집안을 이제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걸 겪고 있는 남편이나 그 식구들, 자식들은 기가 막히죠. 어, 어, 그것을 무슨 그 어떻게 보면 또 내가 무엇인가 그럴 때는 다 이해하고 납득할 것 같지만 그렇게 뭐 집을 엄마 엉망으로 만드는 거에 대한 상처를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또 인이 돼서 아까 내가 그렇게 한 말로 그 인연이 돼서 그 어, 마음이 불편한 게 과가 됐는데 그게 인이 된 거예요. 또 이제. 그래서 가서 또 그렇게 하면 아이들의 그런 의식이 또 이제 너무나 화나고 속상한 것에 돼갖고 그 그 집 분위기가 아주 엉망으로 돼버릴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아이들이 받은 상처가 이제 그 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여기에서 둘이 이런 일이 됐는데 그분이 가서 그렇게 의식이 작동돼서 그 집이 엉망으로 됐다면 벌써 이번 인연 인과가 두 번 겹치죠. 그럼 그 아이들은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너무나 이제 기분도 나쁘고 안 좋고 하니까 또 이제 그 뭐 뭐, 어, 그 더 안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그 마음도 그렇게 우울해지고, 그 다음에 또 뭐 무슨 일, 음, 일도 또 집안 분위기가 험악해지니까 또 안 좋은데 또 안 좋은 일이 될 수 있고 이러면서 우리가 그 의식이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쌓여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쌓인 의식이 어, 정말 중중무진으로 엉켜서 결국 이렇게 어떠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이 나라고 하는 색을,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쓰고 있는 의식은 단선적이라서 하나의 인과로 작동하는 것 같지만 어떠한 모양으로 이렇게 드러났어요. 이 나라고 하는 모양, 나라고 하는 몸으로 드러났습니다. 나라고 하는 이제 그 몸과 마음으로 드러난 이것은 얼마나 많은 인연과 이 의식이 엉키고 엉켜서 그것이 중중무진으로 끝도 없는 그 시간겁을 어, 이제, 어, 그, 이 연기에서 내가 됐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면 늘 그 인과적 의식 구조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내가, 어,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자마자 너무나 몸이 아파요. 아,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서 물어봤더니 네가 전생에 어, 살생을 많이 해서 악업장이 있어서 그렇다. 그래서 네가 이렇게 몸이 아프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우리는 어떤가요? 금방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인과에 맞거든요. 아, 살생하라는 악업장이 있으니까 나는 지금 이렇게 이번 생에 몸이 아픈 거야. 이런, 이렇게 어, 바라보는 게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전생에 대한 어, 우리가 이제 끝도 없는 그런 말씀들이 많은데 그 의식 구조 안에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어, 그게 이제 우리가 의식을 단선적으로 보는 구조잖아요. 악업장이 있으니까 난 지금 이런 거야. 근데 이제 실상은 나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의식이 중중무진으로 엉켜서, 어, 나라고 이렇게 드러난 모습을, 모습의 하나의 인과 하나의 과로 설명해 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해서 이렇게 드러난 이 모양은 처음과 끝, 인과 과를 어, 어, 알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인과로 드러난 거 맞아요. 인과로 어, 인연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 인연으로 드러나는데 그 모든 의식이 뭉쳐서 그 모든 의식은 결국 인연을 어, 그 인연으로서 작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드러난 건 인과, 인과로 드러난 거, 인연으로 드러난 건 맞는데, 그러나 결국 우리가 그 모든 의식이 중중무진으로 엉켜서 처음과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그 무량겁을 그 수억 개, 수천억 개가 그 인연이 뭉쳤다면 그것은 그 내가 그 인과 과를 알 수 없다면 인과의 인과를 없다고, 인과의 인과가 있다고 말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지점에서 어, 우리가 이제 앞에 드러난 모든 일들은 인과로 풀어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의식을 가지고 어, 깨어나지 못해도 다 그렇게 늘 해왔던 일이에요. 정작 눈이 열리는 건 어디에 눈이 열려야 되느냐? 그 인과에 인과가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인과에 인과가 없습니까? 인과가 있어서 우리가 논리적으로 풀어내는 건 쉽지만 빤히 인과가 보이고 왜 일이 이렇게 일어난지 내가 아주 명확하게 분석해나고 어, 그 맥락을 나, 내가 다 짚어내고 분명히 이 일이 그 일이 원인이 이러고 이렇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났다는 나의 아주 확철한 의식 구조가 있는데 어떻게 해서 그 일에 인과가 없다고 하냐고요. 그러니까 인과가 있, 있는 것을 밝혀내기는 쉬워도 인과가 이 인과에 인과가 있지 않은 그 눈 열기가 너무나 어렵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여기서 이제 인연을 얘기하는 것은 결국 모든 인연은 무생이에요. 그리고 인연에서 우리가 드러나는 것은 그 결국은 인연과 인과가 역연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의식으로 들어갈 때는 분명히 이 앞뒤가 맥락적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눈을 여는 거는 그 드러난 일에 그 맥락적으로 드러난 일에 맥락이 있지 않은 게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대, 그 이제 대승기신론 어, 소에서 원효 스님은 무리지 지리라는 말씀으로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무 이치가 없는 것이 지극한 이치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드러난 모든 일들은 맥락적으로 분석해서 모든 것이 다 이치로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풀어낼 수 있고 원인과 결과로 해석하고 이 모든 일들은 다 지금 그렇게 작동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풀어내고 있고 그것이 아니면 우리는 그걸 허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이 벗어나면 상당히 마음이 불편하죠. 근데 실상은 진리는 그런 줄 알았던 이 모든 것들은 아무 이치도 없어요. 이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지점인 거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진리예요. 무리지 지리. 아무 이치 없는 것이 지극한 이치. 그것을 풀어내는 게 나라고 하는 그 무명업상의 실체가 드러나는 거예요. 무명업상의 모든 것이 의식이기 때문에 의식은 인과로 드러났기 때문에 인과로 드러난 것이 맞는데 인과에 인과가 없는 그 눈이 열려져야 돼요. 그러니까 인연을 보는 눈은 그렇기 때문에 인연은 무생이란 말이 그래서 드러나는 거예요. 모든 인연은 어, 인연으로 드러난 것은 무생이에요. 그런데 인연으로 드러나지 않은 건 단 하나도 없어요. 이 지점이 다 같은 말이라고 하는 게 나한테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원효 스님은 어, 무리지 지리, 그다음에 불연지 대연이라고 해놓으셨죠. 그러니까 아무 이치 없는 것이 가장 지극한 이치고 불연, 그렇지 아닌 것이 아는 것이 대연, 크게 그러함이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고 하는 건 싹 다 그러한 것이 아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열리면 모든 그렇다고 하는 일이 그대로 그렇지 않은 일이 돼버려요.
이런 부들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눈이 열려져서 내가 들어가는 지점이고, 어, 사실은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죠. 이게 확연히 열려서 내 앞에 어떠한 것도 이치가 없음이 드러난다는 게 어떻게 쉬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지점이 이제 어려운데 우리가 이걸, 어, 이제 공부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먼저 그 이제 같이 인연분을 읽으실 건데 이 인연에, 인연에서 결국은 여덟 가지의 내용이라는 것은 참으로 교화의 말씀이세요. 그래서 따뜻하기 이를 데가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말 드러나야 되는 점은 그 교화의 말씀에서 이제 표현해 주시는 그 따뜻한 말씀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여덟 가지가 그러한 일에 그러한 일이 있지 않은 것. 인연이라 하는 말은 바로 그 말이에요. 인연으로 드러난 무생이기 때문에 바로 이, 어, 그 모든 일이 있지 않은 것이고 대승기신론이 인연으로부터 시작한다 하는 것은 대승기신론에 대승기신론이 있지 않은 눈까지 열려야 돼요. 우리가 이런 이제 지극한 진리의 말씀을 공부할 때는 이것에 의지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이것조차도 우리가 앞에 드러난 모든 일처럼 단 하나도 있는 일이 아니다. 이 여기가 이제 쉽게 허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렇지만 그 여기서 왜 인연이라고 하는 것을 맨 처음에 설해 놓으셨고 이렇게 길게 여덟 가지의 어, 이 내용을 또 할애해 놓으셨을까. 그리고 이 대승기신론은 정말 너무나 날카로운 책이에요. 이 세계 진리를 드러내면서 정말 가슴이 다 베어요. 왜냐하면 진리 자체는 따뜻한 게 아니에요. 일체 내가 그렇게 믿고 있던 게, 믿고 있던 내, 나, 믿고 있던 나라고 하는 실체가 완전히 다 정말 거덜이 난다고 말씀이 드릴 수가 있어요. 정말 그런 식으로 내 자체가 있지 않은 그 실체에 드러나는데 그게 얼마나 그게 차갑고 날카롭습니까? 그럼에도 지금 여기서 인연으로 펼쳐진 내용은 다 그야말로 교화의 말씀일수록 따뜻하게 그릴 데 없어요. 그럼 그거 하, 그거 하시려고 이 정말 어, 이 모든 종지를 드러낸 책에서 그거 말씀하시려고 하셨겠습니까? 정작 중요한 건 그 모든 것들도 인연이라면 그 일에 그 일이 있지 않아. 인연이라고 펼쳐놓은 것은 다 무생이라. 그, 그게 먼저 나한테 드러나야 돼요. 그런 말씀으로 지금 이, 어, 인연분을 한번 같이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인연분, 초설 인연분 하리라. 먼저 처음에 인연분을 설하리라. 문할 묻는다. 유화 인연하야 이조 차론고. 무슨 인연이 있어서 이 논을 지었는가. 답알 시 인연이 유팔종하니 운하 위팔고. 이 인연이 어, 여덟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이런 얘기죠. 일자는 인연 총상이니 어, 소위 위령 중생으로 이 일체고 득 구경낙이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인연 총상이란 말이 어, 이것이 결국 내 눈앞에 펼쳐진 모든 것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드러난 모든 것은 싹 다 인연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 인연의 그 어, 총상, 모든, 모두 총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전체적인 모양이라 이런 얘기예요. 이 전체적 모양은 다 인연이야 하는 말을 인연 총상이란 말로 해놓으신 것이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중생들한테 얘기해줘서 일체가 이것이 인연이라는 것이 내가 무생이라는 게 드러나면 앞에 드러난 일은 단 하나도 있지 않은 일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 자체가 이 일체고 득구경락이죠. 우리 이걸 한마디로 말해서 이고득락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나 정작 우리가 이제 이고득락이란 말이 아 진짜 이걸 통해서 어, 이고득락을 하는 거야 이런 의식구조 안에 이, 어, 들어있다면 우리는 이제 이런 공부를 못 하세요. 진짜 이고득락은 바로 이 이고득락조차에도 이것이 다 인연으로 드러났다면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어떠한 맥락적 근거도 이 세상에 있어서는 안 돼요. 그 눈을 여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인연분은 모든 인연은 무생이다. 그러면 그 뒤에 나와 있는 말씀은 다 방편인 거죠. 그래서 얘기를 하셨고, 어, 그 다음에 비구세간 명, 명, 어, 명리 공경고요. 그러셨어요. 세속적인 명리와 공경을 구하는 것이 아니다. 자, 이런 말씀은 이제 이런 공부를 통해서 내가 일, 어, 이제 범부 중생보다 많이 알았노라 하고 어떤 그 의식 안에 있다면 이제 이런 허망한 짓을 하게 되는 거죠. 일체 깨어남에 깨어남이 있지 않은 그 눈까지 연다면 어, 세간에 구할 명리 같은 것은 있지 않습니다. 이게 일체가 나밖에 없는 눈으로 열리는 거고, 지금 이러, 이렇게 대승기신론을 각, 어, 함께 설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어, 이 펼쳐진 제 눈의 안목에서는 지금 어, 결국은 내가 나에게 지금 이 대승기신론을 설하는 거다. 이 눈을, 눈으로 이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는데 어, 다음 시간에 더 남은 부분을 더 공부하고 그리고 또 함께 어, 또 계속 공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